자, 브롤스타즈에 입문하게 되면 불알 아니죠. 어, 발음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근데 뭐 솔직히 뭐 브롤이나 불알이나 불알이나 뭐 음. <laughs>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어떠한 캐릭터를 내가 가질 수 있는가죠. 여러분들 처음에 스타 셸리 다 받으셨죠? 스타 셸리 공짜로 줍니다. 십 점에 니타, 육십 점에 콜트를 얻게 되죠. 이백오십 점에는 불을 얻게 되는데요. 그 전에 하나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우측 상단에 슈퍼셀 아이디를 만드는 거를 들어가면요. 여러분들 이제 마법사 발리 스킨을 공짜로 주는데 Register Now 누르고요. 자, Continue 누르면 됩니다. 이메일을 쓰래요. 자, 그래서 이메일을 썼죠. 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를 딱 누르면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마법사 발리를 얻게 됩니다. 굉장히 쉽죠? 스킨을 이렇게 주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마법사 발리를 슈퍼셀 아이디를 생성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받으시면 더 좋겠죠. 여러분들 이제 이백오십 점이 되면은 총 다섯 개의 캐릭터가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캐릭터를 먼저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셔야 되는데, 상자를 까다 보면은 새로운 유닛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무료로 새로운 brawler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운이기 때문에 화이팅 하시고요. 자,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보석으로 어떤 캐릭터를 사야 될까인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일 편에서 코인으로 업그레이드만 하라. 그 중간에 피피 절대 사지 말라고 했죠. 보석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brawler, 신화 brawler 사지 마세요. 그리고 전설만 사세요. 이게 보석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설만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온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좋고 스파이크도 좋고 크로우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크로우도 좋아요. 전설값 하니까 전설만 꼭 사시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캐릭터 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셸리 같은 경우에는 평, 궁극기를 앞에서 쓸만 쓸수록 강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극기를 바로 때리고 그 다음에 평타 빵 때리면 바로 궁극기가 또 차거든요. 그럼 궁극기 빵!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궁극기 빵, 평, 궁극기 빵, 평 이렇게 계속 연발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셔야 되고요. 쫄지 말고 앞에 들어가서 때리세요. 들어가서 때릴수록 강력한 게 셸리입니다. 그것만 알면 되고요. 니타 같은 경우에는 죽기 전에 이제 소환수를 좀 소환을 해가지고 뭐 잘 싸우고, 딱히 니타는 뭐 이렇게 할 말이 없어요. 소환수를 죽기 전에 좀 소환해가지고 잼그랩 같은 경우에는 뭐 진로방해를 해라, 요 정도가 되겠네요. 공짜로 주는 발리 같은 경우에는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한데 다이너마이트랑 좀 비슷하거든요. 근데 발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haste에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긴 한데 정말 재밌습니다. 불하고 같이 이제 은행 누가 슉 들어가면은 막 던지고 버버버버 하는데 이제 하이스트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잼그랩하고 showdown에서도 나쁘지 않으니까 재밌게 한번 해보세요. 콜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공격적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매우 좋아할 거예요. 두다다다다다 하는 따발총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 친구는 이제 궁극기가 굉장히 정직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선으로 움직이면서 공격을 오른쪽으로 하면서 무빙을 왼쪽으로 하면 사선으로 가면서 상대가 피할 수 없게끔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무빙 공격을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 불 같은 경우에는 부시에 숨어 있다가 앞에 왔을 때 빵 때리면은 붙어있을 만큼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캐릭터고요. showdown이 열린 이유가 뭐냐면 showdown은 부시가 많아요. 그래서 showdown에서 불이 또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열리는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자, 오늘은 캐릭터 편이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는 레벨팩 편인데요. 레벨팩 편에서는 어떤 게 나오냐, 제가 레벨팩을 직접 까고요. 아, 레온이 나오긴 했는데 그게 이제 영상으로는 남아있지 않아요. 그게 너무 아쉽고, 근데 이제 이 레벨팩이 변했어요. 메가박스가 추가가 됐습니다. 원래 이제 보석이 많은 게 중요한데 메가박스가 추가되면서 조금 변했는데, 아, 그래도 그 정도는 뭐 다음 편에서 얘기하도록 하죠. 괜찮아요, 그래도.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엠바.